악기를 조금 오래 부셨지만 기초 없이 반주기만 이용하시는 분들, 힘들게 악기를 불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오늘 좀 유심히 제 얘기를 좀 들어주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가능하시면 2학년 등록으로 이어주시는 것도 너무 좋으시지만 1학년 과정부터 차근차근 단계별로 좀 밟아가시면은 아마 그게 조금 더, 자, 2학년 과정 저희 마스터 클래스 어떤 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좀 도움이 되실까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반주기만 주로 사용을 하시고 박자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가장 지금 현재 악기를 부시는 분들의 8, 90%가 박자 때문에 항상 애를 먹고 계십니다. 반주기 틀고 그리고 내가 연주를 할 때 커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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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기 때문에 당장은 부실 수는 있으세요. 근데 초견을 여러분들이 악보 모르는 악보를 탁 이렇게 드렸었을 때 과연 부실 수 있는 분들이 몇 분이 있으실지, 자, 거기에 대한 부분들도 제가 어려움들이 많은 거를 제가 이제 어느 정도는 좀 알고 있습니다. 파악을 하고 있는데, 자, 박자에 대한 부분에 이제 가장 어려움이 많으신 분들 저희 2학년 과정을 한번 마스터 해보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2번입니다. 연주 기간이 3년에서 5년 정도 되셨는데 실력이 전혀 늘지 않는 분들, 보통 일반적으로 혼자 독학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동호회에서 이제 보통 연습들을 많이 하시죠. 근데 3년이나 5년 정도 내가 구력이 되었는데 색소폰을 막 시작하신 분들보다 내 실력이 더 안 나오는 것 같고, 그런 분들이 더 잘하시는 것 같고, 자, 아무래도 거기에 정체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좀 고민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3번입니다. 연주 위주의 레슨을 통해서 배우신 부분을 활용을 하고 내 걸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반주기로 음을 커서를 보고 따라 부는 거는 가능하다. 하지만 몇 년 전이나 지금 부는 거나 똑같다. 실력이 늘지 않는다라는 많은 분들이 좀 얘기를 많이 하세요. 아무래도 기술, bending이나 뭐 칼톤이나 subtone이나 뭐 우리 비브라토나 뭐 아니면 꾸밈음, 어프로치 뭐 등등등 여러 가지 기술들 없이 계속 그냥 반주기만 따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배움의 목마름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수업을 한번 해보시는 부분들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4번입니다. 자, 연주에 감정을 싣고 기교 그리고 테크닉을 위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 자, 아까 3번이랑 거의 비슷한 부분이신데 그래도 내가 연주에 한 곡을 연주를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내 연주에 정말 진심으로 감동을 받고 박수를 쳐주실 수 있는, 자, 이런 연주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항상 똑같이 반주기에 의존하시고 반주기만 보시고 연주를 하시는 분들, 자, 이런 어려움들 한 번씩 고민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이 문제들 한번 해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자, 철저하게 비공개 수업입니다. 자, 철저한 비공개 수업으로 전공 교수에게 1대1 수업을 원하시는 분, 수업을 하는 부분들이 내가 이렇게 과제를 제출한다든지 내가 뭐 연습했던 부분들을 이제 저희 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과제 제출을 해 주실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싫다, 거기에 대한 부분, 우리 물론 마스터 클래스 안에서 다 오픈이 되어 있고 저희가 채팅과 그리고 밴드 그리고 공부하는 사이트 그리고 저하고의 개인 카톡 등으로 이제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되실 건 없지만, 자, 그래도 내가 이 많은 사람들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내가 내 얼굴이 공개가 되는 건 난 정말 싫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대한 부분들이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6번 tonguing, attack, crescendo, decrescendo, bending, 칼톤, 어프로치, 꾸밈음, subtone 등을 마스터하고 싶으신 분들. 자, 지금 현재 저희 1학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부분 subtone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을 그 과정을 차례대로 차근차근 밟아 오신 분들이십니다. 가능하시면 2학년보단 1학년으로 차근차근 밟아 오시는 게, 이게 제가 수업을 하는 우리가 연차, 우리가 1학년, 2학년 분들은 1년에서 2년 정도, 자, 내가 악기를 이제 어느 정도는 내가 불 수는 있는데 정말 배움이 필요하신 분들, 자, 1학년 과정이시고, 그리고 내가 악기는 오래 불었는데 물론 사람들마다 연습하는 환경이나 내 연습 방법이 틀리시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어디 부분을 중심을 잡을지도 어려움을 좀 토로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내가 이 꾸밈은 뭐 tonguing, attack, 칼톤이라든지, 자, 이런 부분들을 내가 처음부터 바로 2학년으로 오실래 하시게 되면 2학년 등록하셨을 때 1학년 과정이 안 되신 분들은 상당히 좀 어려움들을 많이 느끼시죠. 1학년 과정 없이 바로 2학년으로 들어오시다 보니까 1학년 과정에서 이제 차근차근 2학년, 3학년, 4학년 이 과정을 밟아가시는 게, 제가 지금 수업을 하고 또 많은 분들 지금 현재 50분 가까운 분들이 저와 함께 수업을 하시는데 바로 2학년으로 등록하셨던 분들의 어려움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체계가 안 잡혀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조금의 어려움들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가능하시면 1학년 과정부터 밟아오시는 게 좋긴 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 뭐 운전하시는 분들, 운수업, 화물업, 그 다음에 뭐 교대 근무하시는 시간대가 맞지 않아 배우고 싶어도 배울 수 없는, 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마스터 클래스가 정말 매력적인 수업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마스터 클래스 운수업을 하시는 분들이 저희 수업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핸드폰만 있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언제든지 내가 오늘 수업했던 영상 그리고 그 앞에 수업했던 영상들을 하루에 10번, 100번, 1000번 뭐 여러분들 편하게 언제든 돌려보실 수 있으시고, 안 되셨던 부분이 있으시면 계속 반복적으로 저하고 수업을 하는 기간 동안은 여러분께서 언제든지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맞춰서 수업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과제 제출도 핸드폰만 있으시면 요즘에 워낙 시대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내가 수업했던, 내가 공부했던 부분들을 이제 숙제를 핸드폰으로 찍으셔서 저희 마스터 클래스 1학년, 2학년 밴드 각 학년에 맞는 밴드로 올려만 주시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제가 어드바이스라든지 여러분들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과제 제출해 주시고 여러분들께서 있는 부분들을 하나 두 개씩 이제 알아가시면서 이제 수업을 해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많은 고민보다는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저와 함께 경쟁력 있는, 그리고 퀄리티가 우선은 여러분들 유튜브로 뭐 대충 요 정도에서 좀 끝내고 아쉬울 때 끝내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많으세요. 그건 유튜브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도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유튜브는 아무래도 유튜브이기 때문에. 자, 근데 지금 저와 온라인 수업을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핸드폰 이 영상처럼 핸드폰으로 저와 함께 언제든지 궁금하셨던 부분 질문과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궁금하셨던 부분 언제든지 여러분들 카톡이나 밴드에 글을 남겨주시면은 거기에 대한 이제 자세한 내용 그리고 수업 외적인 부분 뭐 아니시더라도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한 이제 제가 답변을 최대한 수업 시간에 계속 보내드릴 수는 없는 거지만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께 이제 답변을 계속 드리고 있고 지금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함께 맞춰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또 많은 시간을 또 오래 기다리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자, 지금도 현재 빠르게 모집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가능하시면 저와 함께 이제 수업을 해보신 분들은 온라인이지만 온라인 같지가 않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다른 인터넷 강의 인강들을 이제 쭉 이렇게 봤는데 단점이라면 단점이죠. 아무래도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옆자리에 이렇게 앉아서 수업을 하시는 게 아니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과제적인 부분, 여러분들께서 내어주시는 과제라든지 뭐 어려움이 있었던 그런 부분들을 어떤 기본적으로 저희 단체 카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질문들이라든지 여러분들의 과제에 대한 평가들을 제가 계속 이어가고 있는 부분, 자, 거기에 대한 철저한 이제 수업을 해보시면 아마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등록해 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단체 카톡을 초대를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때 여러분들께 이제 단체 카톡과 그리고 저희 사이트 들어오시는 방법, 내가 나이가 많아서 나 컴퓨터 잘 못해서 자, 나 이거 어려울까봐 생각하시는 분들, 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그 관련된 내용 동영상들 들어오시는 방법이라든지 쉽게 여러분들께서 전부 다 완료가 될 때까지 제가 충분히 잘 하고 있고요.
오늘 학교 색소폰 클래스 마스터, 자, 이제 어떻게 들어오시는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영상으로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저희 마스터 클래스 1학년, 2학년 분들 나이가 정말 많으신 70대, 80대 되시는 분들도 잘 들어오시고 지금 열심히 수업하고 계십니다. 이 번호로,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그 과정에 해당되는 과정의 커리큘럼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테니까, 그리고 나서 저와 통화로 어떤 반, 자, 어떤 반으로 들어오실지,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제 어떻게 수업을 해 나가셔야 될지 거기에 관련된 부분 궁금하셨던 부분 저와 함께 또 의논을 하시고, 자, 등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 밴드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저희 마스터 클래스로 등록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아무래도 오랜 시간 동안 그 과정을 지켜보시고 꼼꼼하게 이제 둘러보신 분들이 아무래도 이제는 마스터 클래스를 내가 수업을 해야 되겠다 이제 오신 분들도 많으시긴 하시는데, 저희 밴드 여러분들은 아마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습니다. 저희 밴드 여러분들 너무 고민하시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번에 정말 제대로 된 수업 여러분들과 한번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함께 연주도 좀 많이 올리고 수업으로 여러분들과 한번 만들어가는 멋진 밴드로 저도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도 함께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